안녕하세요. 시니어 IT 봉사단 김종숙입니다. 회원님들 잘 지내셨나요? 벌써 3월달입니다. 봄이 성큼 왔나 했더니 봄을 시샘하듯 엊그제는 비와 싸래기 눈이 내리더라고요. 봄은 희망과 설렘을 느끼게 하는 계절입니다. 봄은 겨울이 없었다면 봄을 기다리는 설렘도 없을 거라는 그런 글귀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코로나로 너무 힘든 한 해였지요. 올해부터는 예방접종이 되면서 왠지 희망적인 생각이 듭니다. 곧 회원님들과 대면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배울 것은 날씨와 시간 넣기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날씨와 시간 넣기입니다. 빈 공간을 꼬집기 하면서 드래그를 해줍니다. 드래그 해서 들어왔더니 여러 앱이 보이죠? 여러 앱 중에 위젯을 누를 겁니다. 위젯은 시간과 달력, 지도, 검색 등 빠르고 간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렇게 들어왔더니 또 여러 앱이 보이네요. 여러 앱에서 날씨를 선택해 줍니다. 날씨를 선택했더니 또 세 개의 앱이 보이네요. 그 중에서 날씨 및 시계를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이 공간을 꾹 눌러주세요. 네, 꾹 눌러서 들어왔더니 날씨와 시간이 설정이 되었네요. 날씨 정보를 추가하려고 하면은 이 공간을 또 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를 터치를 하셔서 들어왔더니 검색창이 보입니다. 검색창에다가 그 지역의 날씨를 알고 싶으면 그 공간에 지역을 입력을 합니다. 또 이렇게 화면을 넘기면 이 플러스가 또 나오죠. 이 플러스가 나오는 것은 또 다른 지역을 또 검색해 볼까 할 때 또 사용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이렇게 또 화면을 넘겼더니 이 화면을 위아래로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그 검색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위아래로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하시면서 확인을 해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것을 사용을 안 하고 싶다 할 때는 삭제를 해야 되겠죠. 네, 삭제할 때는 이 공간을 꾹 누르시면 이 아래와 같은 또 요 조그만 창이 뜨죠. 이곳은 홈화면에서 삭제를 할 거냐는 그런 거거든요. 이것을 누르면 삭제가 되는 겁니다. 오늘 배우신 것을 많이 활용하셔 빠른 정보를 얻으셨으면 합니다. 다음 주에는 생활 속에 또 편리한 기능을 배워보기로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